안녕하세요. 옷 만들기의 정석의 린빠 인사드립니다. 자, 저번 시간에 숙제해 오신 분들 요렇게 열심히 해주셔서 화이팅! 자, 그 다음에 따미분들도 입학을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죠? 자, 열심히 해주시는데 숙제가 저조해요. 우리 따미분들 화이팅해서 숙제들 해서 저 린빠가 빨간 펜으로 체크해 드릴게요. 자, 열심히 숙제해 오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앞으로 저 이 옷 만들기 정석에서 저 린빠가 만드는 것을 여러분들 페포라고 하니까 패턴 포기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 머리 아파. 패턴 포기하고 나 그냥 사서 할래 라고 하시는 폐폭자들이 많이 생기시는 것 같아서 저 린빠가 앞으로는 옷 만들기 정석에 썼던 패턴들, 사용했던 패턴들은 저 에그모드에다가 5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게 무료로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결제 시스템이 몇백 원을 해야지만 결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500원에 여러분들이 원하시 그 수업을 제가 수업을 했던 것을 패턴을 사이즈별로 올려놓을게요. 그러면 패턴 포기했던 분들은 그거 구매하셔서 만들어서 해보기 바래요. 폐폭자들이 많이 늘더라고요. 그러는데 패턴을 포기 안 하고 열심히 따라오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저 린빠가 패턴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만들어 볼 옷은 뭐냐면 요거. 자, 슬립 원피스인데 진짜 만들기가 굉장히 편한 옷인데 코디하기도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요렇게 코디해서 입고 요렇게 코디해서 입을 수 있는 좀 가디건으로도 입고 안에다 입고 그 다음 셔츠를 안에다 입고 뭔가 코디하기 굉장히 편한 이 슬리브 원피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름도 다가오고 있는데 여름에는 굉장히 편하겠죠. 뭐 린넨 원단으로 해도 되고 면 원단, 폴리 원단, 모든 원단으로 해도 가볍게 그냥 입을 수, 집에서 입고 집에서 슈퍼 장 보러 갈 때도 바로바로 그냥 입을 수 있는 슬립 원피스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을 떠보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들 있죠. 자 준비하시고 종이 준비하시고, 자, 제일 중요한 패턴 원형 준비해 주시면 패턴 뜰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자, 먼저 기장을 놔야 되겠는데 기장은 이 슬립 원피스는 좀 롱 기장이에요. 그죠? 보통 뭐 종아리에서 많게는 발목까지도 길게 길게 입으시고 옆 슬릿 옆에 트임으로 걷기 편하게끔 만들어주는 이 슬립 원피스 기장을 저는 조금 짧게 할게요. 여러분들 길게 하세요. 이게 직접 입으실 거니까 저는 조금 짧게 한 40인치 무릎에서 종아리까지 오는 기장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가 기장을 놓을게요. 자, 기장을 놔주셨으면 패턴 뒷부분 올려놓을게요. 자, 올려놓고 카피.
자, 이렇게 카피했는데, 자, 이 슬립 원피스는 가슴서부터 약간 크면서 A라인으로 그냥 떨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슴에서 반인치만 키울 거예요. 약간만 여유 있게끔 반인치만 키우고, 자, 이거는 소매에 슬립 저기가 소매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야 돼요. 나는 진동을, 이게 옷을 안에다 입고 겉에다 입는 스타일로 하실 거면은 진동을 좀 파주셔야 되고, 나는 이 그냥 얘 슬리브만 입을 거다 그러면 진동을 올려주셔야 돼요. 자, 한 반인치 반인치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슬립만 입겠다 그러면 너무 파지면은 안 예쁘니까 반인치 정도 올려주시고, 진동을 반인치 정도 올려주시고, 나는 셔츠에 위에다 입겠다 반인치 파주셔도 돼요. 그래야지 편하니까. 자, 오늘은 제가 항상 하던 대로 반인치 나왔으니까 4분의 1 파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반인치 나왔으니까 4분의 1 내린데 하고, 그냥 똑바로 내리는 H라인에서 한 4인치 정도 키워볼까요? 4인치 정도. 자, 이런 식으로 4인치 정도 키워서 직선으로 연결. 자, 여기 부분 허리 부분 낫지 표시 하나 갈게요. 자, 여기 낫지 허리 부분. 자, 이렇게 A라인, 여러분들 기장이 길면 더 길게 쭉 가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등 길이서부터, 아니, 허리서부터 한 15인치 정도 내린데, 15인치 정도 내린 데서부터 트임, 옆 트임, 15인치까지가 미니스커트니까 15인치 밑으로는 트임이 있어야지 걷기가 편해요. 15인치 정도에서 옆 트임을 하나 주고 쭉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진동을 여기 내린 데서 진동을 지금 내렸죠. 거기서 2인치 올릴게요. 2인치 평행하게끔, 여기서 평행하게끔 2인치를 올려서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4반. 자, 여기서부터 4반 정도, 4와 2분의 1, 4와 2분의 1 정도, 4와 2분의 1 정도 나가시고, 여기 내린 데서 2인치 정도, 여기가 내린 데서 2인치 정도 올려서, 자, 얘랑 얘랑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럼 뒷판이 끝났어요. 뒷판이 끝났는데 하나만 더 체크할게요. 자, 여기다가 슬리브 끈을 달아줄 건데, 똑바로 여기서 끈 올려서 어깨, 지금 얘가 어깨각이잖아요. 어깨 각도와 얘 슬리브랑 만나는 선을 딱 재보니까 한 643. 그럼 써놓으세요. 643. 나중에 끈을 길이를 정할 때 이 어깨에서부터 여기까지 정할 거니까 딱 쟀던 643이 이렇게 여기랑 만나는 데를 선을 써놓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골시로. 자, 그러면은 뒷판은 끝났어요. 앞판 패턴 떠볼게요. 자, 앞판은 밑에다 깔고, 뒷판을 밑에다 깔고 딱 맞춰주세요. 자, 종이를 앞에 걸치고 어차피 기장 딱 맞출 거니까, 자, 이렇게 놓아주시고, 자, 허리선 체크 할게요. 허리선 체크 하신 다음에 앞판을, 자, 이번에는 가슴 다트를 하나 잡을 거니까, 저번에 가슴 다트가 없을 때는 다트 분량만큼 내렸는데 이제 가슴 다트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맞출게요. 자, 이렇게 딱 맞춘 다음에 카피. 자, 다트 카피. 자, 이렇게 놓은 다음에 가슴 반인치 아까 키웠으니까 키우고, 자, 그 다음에 4분의 1 아까 내린 만큼 내려주시고, 자, 지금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가 버스트 포인트라고 BP점이에요. 자, 여기가 BP점에서 다트를 원래 이렇게 잡을 거예요. 자, 다트를 잡을 거였는데 여기서 가슴에서 3인치 정도 이렇게 올라가서 3인치 정도 올라가고 4반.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반 정도 가고, 지금 제가 쓰는 거 볼게요. 여기서부터 한 3인치 정도 올리고, 여기서부터 뒷판점 4반 정도 간 요 점과 진동을 내린 점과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 자, 그 다음에 BP점, 여기 연장한 BP점, 여기 BP점 얘랑 얘랑 연결하는데 여러분 뾰족하게 하지 말고 한 4분의 1 정도 약간 이렇게 띄어서 끈을 달아야 되니까 한 반인치나 4분의 1 정도, 한 반인치 정도, 8분의 3 정도, 이렇게 8분의 3 정도 이렇게 끈을 들어가야 되는 위치를 잡아 주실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앞 뒷판 비치는 대로 똑같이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트임도 똑같이 트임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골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끈 들어갈 거니까 쟀더니 5반. 자, 나중에 끈 길이는 5반하고 뒷거 643 합치니까 거진 11 정도. 끈 길이는 11이 될 거예요. 여기서부터 11로 제가 잘라가지고 여기서부터 들어갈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다트를 좀 더 잡을 건데 다트가 너무 비피천까지 오지 않도록 1인치 정도 뒤로 빼서 여기랑 너무 비피천까지 오면 안 예쁘니까 여기랑 다시 그려줄게요. 1인치 정도, 1인치 정도 뒤로 빼서 여기가 이제 다트를 옮긴 거예요. 여기가 끝이에요. 끝. 여기서부터 끝 잡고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들어가고 위에서부터 2인치 정도 이렇게 내려서, 자, 이 안단, 이 안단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저는 2인치 정도 내려서 쭉 그렸고, 그렸더니 옆선이 다트를 빼고 반인치에서 여기도 2인치, 그러면 뒤로 가서 얘도 여기가 2인치가 2인치가 돼야 되니까 여기서 평행하게끔 얘도 안단, 요렇게 안단 이렇게 해서 넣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슬리브 원피스는 끝이에요. 패턴이 굉장히 쉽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옷은 패턴을 포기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어렵지 않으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슬리브 좀 빼족한 게 너무 싫다 그러면 여기서 직선으로 가셔도 돼요. 이렇게 앞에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끈을 넣으셔도 되고, 약간 슬리브에 이게 난 좋다 그러면 이렇게 파셔서 얘를 해도 되고 얘도 해도 돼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잘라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패턴은 다 됐어요. 재단 한번 해볼게요. 자, 패턴을 앞판 뒷판 골시로 하면 좋은데 원단이 골시로 하기 안 나와서 앞판만 골시로 하고 뒷판은 라인을 넣을게요. 앞판은 골시로 가고 뒷판은, 왜냐면 엇갈려야 되기 때문에 그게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뒷부분에는 골시가 아니라 라인을 넣을게요.
자, 이렇게 밑에 안단선 표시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다트 위치도 표시해 주시고, 자, 이렇게 안단까지 다 따낸 다음에 하나 더 따내야 되는데 끈을 만들 거기 때문에 끈은 바이어스로 재단해서 이렇게 쪽이 남은 쪽에 이렇게 바이어스로 재단해 볼게요. 자, 끈 넓이는 141 정도로 끈을 자를게요. 141로 끈을 조금, 자, 이 길이가 아까 643과 합쳐서 몇이었냐면 완성 11인치였기 때문에 11인치에서 시작까지 해서 한 12인치, 최소 12인치는 나오면 되겠죠? 그러니까 한 13인치 정도 잘라 볼게요, 그냥. 자, 요렇게 재단까지 끝냈으면 이번 시간은 다 끝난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만들어 볼 건데 만들 것도 크게 없는데 안단돼서 끈 달아서 끈 뒤집는 방법, 저번 시간에 실루프 이거 끈 뒤집는 거, 끈 실로 뒤집는 방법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신 분도 있어서 그 방법과 그 다음에 제가 린빠 팁 하나 쏠게요. 자, 뭐냐면 트임을 여러분들 트임에서 밑단을 정리할 때 말아 박는 방법이든지 아직까지 하진 않았지만 손으로 뜨는 방법이 밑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깨끗하게, 면이 깨끗하게 스티치를 때리면 일단 캐주얼해지니까 면을 깨끗하게 손을 안 뜨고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저 린빠는 다음 시간에 올 거고 여러분들도 저 린빠를 꼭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